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자가 남자보다 사랑 앞에서는 더 단순하다는 거. 이번 영상은 연애 초반이거나 아니면 썸을 타거나 사귀기 전인데 이 여자가 나를 진짜 좋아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약간 호감 정도 있는 건지 완전히 나를 싫어하는 여성인지 이걸 알려드릴게요. 남자 편이랑 여자 편이 다른 이유는 여자는 일부 어장관리녀들 말고는 호감도 없는 남자한테는 친구 사이로 선을 탁 그어요. 그 이상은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제대로 알려줘요. 일부 어장관리녀들은 제외. 그건 어장관리녀 편을 보시면 되고요. 나를 진짜로 좋아하는 여자들의 특징은 이미 눈빛에서 티가 다 납니다. 좋아하는 남자를 볼 때 숨길 수가 없어요. 눈으로 말을 하고 있어. 나 너 좋아해. 뿅뿅. 길을 걸을 때도 밥을 먹을 때도 연락이 올 때도 사랑 사랑 사랑이 다 느껴져요. 그냥 좋아. 그 사람 얘기만 해도 좋아. 예전에 친구들이 저를 웃게 만드는 게 되게 쉽다고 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사람 이름만 탁 말하면 땡땡땡 말하면 그냥 가만히 있다가도 <laughs> 웃어요. 그렇게 돼요. 그랬었지. 그리고 조금 과감해져요. 본인이 생각했던 선을 쉽게 깨곤 합니다. 그 남자를 사랑한다면 정말 소신 있는 여자라도 사랑하는 사람 앞에서는 무너지기 마련이죠. 하지만 여자가 아직 나에게 그냥 호감 정도 있거나 확신이 필요하다, 뭐 아직 이런 단계라면 지킬 거 다 지킵니다. 본인 약속, 뭐 본인 일, 친구, 친구의 친구와의 약속까지도 다 지켜요. 다른 게 더 중요하죠. 아직은. 이것만 보더라도 사랑하는 것과 나에게 호감 정도 있는 것은 확연히 구분이 되고, 그리고 남자분들도 촉이 있잖아요. 느껴지잖아요. 다 아실 거예요. 이 정도는. 아, 나 좋아하는 건가? 이렇게 애매하지 않아. 누가 봐도 티가 나고 본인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나에게 호감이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애매한데? 사귀기 전에, 썸도 타기 전에 뭔가 내가 들이대도 되는 건지 이게 또 궁금하시잖아요. 여자는 호감 가는 남자에게 어떤 행동을 하냐면, 첫 번째, 여러 명이 모여 있더라도 무조건 좋아하는 남자 근처로 갑니다. 뭐 사람 많고 들어가는 순서 이런 거 상관없어. 아무리 사람이 많아도 굳이 그 옆자리를 사수한다던가 그 사람이 앉을 수밖에 없는 그 옆자리에 이미 앉아 있어요. 이미 앉아 있어. 이렇게 내 자리야. 근데 내가 좋아하는 남자 옆자리를 사수하지 못했다 했을 때 앞에 앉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 옆자리에 앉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대부분의 여자들은 내가 좋아하는 남자한테 먼저 연락을 한다거나 좋아하는 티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 이유는 너무 티나면 쉬워 보일까봐. 이미 다 티가 나는데도 이렇게 숨기려고 하죠, 좀. 그치만 그런 여성에게 좋아하는 남자가 먼저 연락이 오면 본인은 천천히 보낸다고 생각하겠지만 이 여자 나를 좋아하는데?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게 바로 답장이 옵니다. 그건 남자들이랑 비슷하죠. 그리고 세 번째, 좋아하는 남자가 가는 자리에 무조건 참석합니다. 어떻게 알고 오는지 신기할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남자가 갈 것 같다 하는 모임에는 다 가요. 무조건.
이미 다 나와 있어요. 친구들끼리 어딜 가기로 했더라도 꼭 그 남자를 부른다던가 무조건 어딜 가든 같이 갈 수밖에 없게 그렇게 <laughs> 상황을 또 만들어요. 내가 그랬어. 다 제가 했던 행동들입니다. 근데 십 대, 이십 대 때는 친구들이랑 같이 활동을 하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모임들이 또 많잖아요. 근데 삼십 대에는 주변에 엮여있는 지인들이 없고 같은 회사 동료가 아니고서야 여러 명이 만날 일이 잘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카톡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그 여성분이랑 대화한 카톡 내용을 한번 봐봐요. 전부 다 키읔이야. 이게 좋아 죽어. 별 아무 의미 없는 대화에도 그냥 재밌어요. 내가 평소에 그렇게 재밌는 사람이 아닌데 그 여자가 그냥 내가 말만 하는데 빵빵 터진다 이러면 어느 정도 확인이 되죠. 그냥 좋으니까 재밌는 거예요. 일부러 웃어주는 게 아니라 리액션이 저절로 좋아져요. 좋아서 그냥 웃는 건데 무슨 말만 해도 재밌죠. 근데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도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약간 애매하다면, 여자들은 좋아하는 남자가 생기면 그렇게 챙겨주고 싶어해요. 모성애가 저절로 발동되는 거죠. 일부 좋은 여자처럼 보이고 싶어하는 여성들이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여자가 뭔가 약소하게나마 나를 위해서 작은 선물을 한다거나 나한테만 뭔가 특별하게 챙겨주는 뭔가가 있을 거예요. 좋아하면 이렇게 돼요. 저는 거의 병적인 수준으로 뭘 그렇게 사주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챙겨주고 싶은 게 많다. 그래서 십 대, 이십 대는 내가 나가는 어떤 모임에 항상 그 여자가 와 있고 늘 내 옆이나 내 앞에 앉는다. 이러면 거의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 여성과 하는 대화 메신저나 아니면 카톡으로 보면 내가 별말 하지 않는데도 너무 좋아하고 재밌어한다. 다른 사람한테는 그러지 않는데 나한테만 특별히 애정이 담긴 뭔가 선물을 준다거나 나를 챙겨주는 게 느껴지면 이 여성분은 그 남성한테 호감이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 제 영상에 자주 등장하는 나를 싫어하는 여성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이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건 사실 내가 엮여있는 관계가 없다면 확실하게 티를 내요. 평소에 대시를 좀 받는 여성들은 어쨌든 평균 이상일 거잖아요. 일단 그런 여성들은 다른 남자에게도 대시를 몇 번 받아봤을 거예요. 적어도. 그렇다면 싫어하는 남성에게는 대놓고 정색을 해요. 근데 가끔 정색을 하는데도 에이 까칠하게 왜 이래, 성격 까칠해서 그래 이러는 분들이 있는데 정말 싫어해서 그런 겁니다. 아무리 성격이 까칠한 여성이라도 대놓고 정색을 그렇게 몇 번씩이나 하진 않아요. 근데 관계가 좀 엮여 있는 사이일 수 있잖아요. 회사에서 얼굴을 봐야 한다거나 아니면 학교 선후배라던가 좀 주변 관계가 엮여 있을 때는 대놓고 정색을 하진 못해도 분명하게 표현을 해요. 정중하게라도 핑계가 아니고 완곡한 거절을 두 번 이상 당했다면 그 여성분한테는 더 이상 들이대면 안 돼요. 남자로서 같이 무언가를 하고 싶지는 않다는 마음이기 때문에 더 이상 그 여성에게 접근하면 좀 무서워해요. 이건 사귀는 경우가 아니에요. 사귈 때는 남자친구한테 짜증나면 뭐 정색하고 할 수도 있지만 아무 사이도 아닌 남자에게 정색하고 완곡한 거절을 두 번, 세 번 한다는 건 그 남성이 싫다는 거거든요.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있는 게 남자들은 내가 관심이 없는 여자라도 나를 좋아해주면 그 나름대로 즐거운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자는 아니에요. 내가 전혀 앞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없는 남자가 나를 이성으로 좋아하면 싫어해요. 쉽게 예를 들면 남자는 길을 가다가 정말 음, 아니라고 생각하는 여성에게 헌팅을 당하면 그 여성의 컨디션이랑 크게 상관없이 즐거워해요. 되게 재밌어 하거든요. 근데 여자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전혀 아닌 사람한테 헌팅을 당하면 기분 나빠해요. 아니 지금 나한테 번호를 물어보는 건 무슨 일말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진짜 날 뭘로 보고 이래요. 많이 다르죠. 그래서 결론은 아무 사이도 아닌데 나한테 정색하고 정중하더라도 완곡하게 전혀 아니라는 거절의 표현을 두 번 이상 당했다면 더 이상 그분한테는 들이대지 마시고 미련 없이 놔버리고 다른 여자 찾읍시다. 세상에 여자가 얼마나 많은데 나를 싫어하는 여성한테 굳이 그럴 필요 없잖아요. 너무 질질 오래 끌지 마시고 날 싫다는데 나도 싫어 해버려요. 나를 진짜 좋아하는 여자, 그리고 나에게 호감 있는 여자, 나를 싫어하는 여자 확실하게 구분해서 제대로 다가갑시다.